넷향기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 서비스 닥터 철 교수입니다. 오늘은 서비스 마일리지에 대해서 얘기할까 합니다. 아, 현대는 마일리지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여러분은 마일리지 얼마나 모아놓으셨어요? 모아놓은 마일리지 잘 쓰고 계십니까? 얼마 전에 제 이메일로 어느 항공사에서 이런 연락이 왔더라고요. 제 마일리지가 조만간 소멸될 예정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마일리지가 있는지도 몰랐는데 그나마도 없어진다고 하니 괜히 아까운 것도 같고, 그렇다고 딱히 쓸 만큼도 아니라서 그냥 잊어버리게 되더라고요. 신용카드를 처음 만들 때만 해도 어느 카드사가 마일리지 같은 혜택이 많은지 막 서로 비교해가면서 그런 선택을 했었는데요. 정작 카드를 쓰다 보니 마일리지가 얼마나 있는지, 그걸 어디에 써야 하는지 그다지 신경이 잘 안 쓰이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가끔 인터넷에서 알뜰하게 생활하는 그런 팁들을 보게 되면 그런 마일리지를 유용하게 쓰는 사람들이 부러워질 때도 있습니다. 마일리지라고 하는 좋은 혜택이 있는데도 그게 뭔지도 모르고 심지어 자신의 마일리지가 쌓여 있는데도 쓰지 못하고 소멸시켜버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친구가 마일리지로 가방 하나 샀다고 자랑하면 아, 배가 아플 정도로 부럽죠. 알뜰한 습관이 똑같은 소비 활동을 하고도 더 많은 혜택을 누리게 해줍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금전적인 혜택을 주는 마일리지도 있지만 건강과 행복을 주는 마일리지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S 마일리지라고 하는 건데요. 서비스 마일리지의 약자입니다. 이것이 쌓이게 되면 어떤 혜택이 주어질까요? 바로 스마일이 생기게 됩니다. 서비스 마일리지, 즉 S마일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스마일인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서비스를 많이 하게 되면 아, 많이 하면 할수록 서비스 마일리지가 쌓이게 되고요. 그것은 우리에게 스마일이라고 하는 건강과 행복의 상징을 가져다 줍니다. 웃으면 복이 온다고 하죠. 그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고 웃어서 행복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서비스를 하는 만큼 서비스 마일리지가 쌓이게 되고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스마일로 나타나게 됩니다. 항상 웃는 모습을 갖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건강해진 겁니다. 어느새 행복해졌다는 증거죠. 스마일은 절대로 일부러 연습한다고 생기지 않습니다. 반드시 서비스를 해야만 생기는 서비스, 서비스 마일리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건강과 행복의 혜택을 주는 서비스 마일리지, 여러분은 얼마나 쌓아놓고 계신지 자신의 스마일을 통해 확인해 보세요.